제21대 대통령 선거 당시 평택시 동삭동의 투표소에서 불거진 중복 투표 논란. 지난 3일 오전 10시 30분 30대 남성 A씨가 투표소를 찾았는데 이미 자기 이름으로 투표가 된 걸 알게 됐습니다. 평택시 선관위가 투표소 입구의 CCTV를 분석했는데 A씨가 그날 해당 투표소를 두 번 방문한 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투표는 신분증을 투표 사무원이 육안으로 확인하고 선거인 명부의 유권자가 수기로 서명을 합니다. 이때 유권자가 다른 사람의 이름에 사인을 했고 투표 사무원이 이를 걸러내지 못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투표 사무원을 대상으로 한 교육은 선거 전날 한 차례 진행되는데 이마저도 참석하지 않는 인원들이 적지 않다는 것이 선관위 측의 설명입니다.